세계 최강의 군사력과 함께 문화적 선진국으로 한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꿈의 나라라고 생각했던 미국의 민낯과 미국인의 삶의 현실에 대해 지금은 많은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것이 미국의 의료보험 제도인데요. 직업이 없으면 보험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보험료가 비싸고 보험 혜택을 받지 못할 경우에는 엄청난 비용이 청구되기 때문에 미국에서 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사람이 병원에 가면 파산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인데요. 전 국민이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는 이야기입니다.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가는 미국의 모습이 저는 총기 난사 사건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국의 마트에서는 반자동 소총을 살 수 있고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배달된다는 점입니다. 최근 미국 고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연이어 일어나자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내놓은 대책이 뭐였습니까? 고등학교 교사들을 총기 무장시켜서 학교에서 범인과 총격전을 벌이게 하자는 거였는데요. 아프리카나 중동에서도 드문 이런 일이 선진국인 미국에서 일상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기 규제 법안 하나 만들어내지 못하는 정치권과 시민들의 반응입니다. 미국 총기협회에 막대한 로비가 있다고는 하지만 총기 규제에 반대하는 미국인들의 목소리 또한 확실히 있다는 거죠. 이것은 미국 역사와 관련된 미국의 특수한 상황인데 저는 몬태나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조금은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크리스찬 베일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 영화는 미국 서부에서 인디언들과의 대결이 마무리돼 가던 천팔백구십이 년이 배경인데요. 이 천팔백구십이 년의 이 년 전인 천팔백구십 년에 이완용이 이 년간의 주미 대리공사의 근무를 마치고 귀국했으니까 대한제국이 막 미국과 외교관계를 시작했을 때 미국 대륙에서는 인디언과의 싸움이 거의 끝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영화 몬태나는 미국 군대가 인디언을 정착지로 몰아가는 과정에서 한 군인이 자신이 싸우던 인디언 무리의 추장을 남부인 멕시코시티에서 캐나다 바로 밑에 있는 몬태나까지 로키 산맥을 따라서 호송하는 동안의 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황야의 현실이 묘사되는데 주인공 일행은 만나는 거의 모든 무리와 총싸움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곳곳에서 습격해오는 인디언들과 싸우지만 나중에는 백인 강도들, 그리고 결국에는 자신이 호송하는 인디언을 죽이려는 백인 인종주의자들과도 싸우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이 영화를 보고 나니까 이 시대에는 황야 저 끝에 누가 나타날지 알 수가 없고 누가 내 편인지 끝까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총이 있어야 한다는 게 실감이 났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조선 말기의 유교 윤리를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듯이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아직까지도 황야에 살았던 서부시대의 윤리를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공권력이 충분히 개인을 지켜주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를 지키기 위해선 총이 있어야 하고 그래서 총기 소유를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여론조사를 해보면 총기 규제보다 총기 소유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응답이 더 높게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쉽게 소통하기 위해 주로 영어를 쓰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 사용을 포기할 수는 없지만 미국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진짜 알고 있었나 하는 생각과 함께 우리가 과연 미국에서 정신적 사상적으로 배울 점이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요. 미국 문명은 우리에게 더 이상 꿈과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미국인들은 갈 곳이 없지만 우리는 갈 곳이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말씀드렸듯이 아주 일찍이 비씨 오백 년대서부터 꾸준히 이어오면서 완성된 사상적, 윤리적 성과가 있습니다. 현대 서양 철학이 인간의 윤리적 문제에 답을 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도올 선생님은 아직은 서양 철학에 의해 저평가되고 있는 고대 중국 사상이 철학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세계 철학의 과제 상황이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이렇게 보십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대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도 하셨는데요. 우리는 영어를 기본으로 하고 중국어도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년 중국어 토플의 상위 그룹은 우리나라 사람이 차지하고 있고 고대 중국 사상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높습니다. 논어와 중용을 일부러 시간을 내서 읽어보겠다는 일반 사람들이 중국과 우리나라 말고 전 세계에 또 있을까요? 일본은 동양 철학을 연구하는 일부 학자층이 있을 뿐입니다. 베트남도 성리학을 국시로 삼았지만 우리나라처럼 작은 마을 단위까지 성리학의 영향을 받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논어와 중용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려고 마음을 열 수 있는 나라는 중국과 우리나라뿐이라는 건데요. 논어와 중용 그리고 맹자와 대학은 단순한 중국 사상이 아니라 국경과 시대를 넘어 동아시아에 울려 퍼졌던 인간 중심의 윤리 사상 체계였고 우리의 삶의 태도와 문화 속에 원초적인 디엔에이로서 녹아 있습니다.